여러분의 원더골라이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현대자동차 그리고 기아자동차 출고기간이 경기 침체로 인해서 굉장히 짧아졌습니다. 그만큼 차량을 구입하는 분들이 많이 줄어들었다는 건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출고기간을 기다리지 마시고 오히려 할인이 들어가는 차종들을 구입을 하는 게 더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우선 전기차들은 사 주에서 오 주 정도가 이렇게 소요가 된다고 나오지만 즉시 출고가 되는 차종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거기다가 쏘렌토 카니발까지 하이브리드가 십이 개월, 그리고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팔 개월 정도가 소요가 된다고 나오는데, 카니발 하이브리드도 현재 재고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사실 카니발 하이브리드는 장기 렌트 재고들이 많지만 할부보다 비싸요. 하지만 바로 출고할 수 있다는 장점들이 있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개인이시면은 할인이 훨씬 더 많이 들어가는 할부보다 저렴한 쏘렌토 장기 렌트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하지만 사업자분들이라면은 카니발이 할부보다는 비싸지만 부가세 환급, 경비 처리를 원하면은 카니발 구인승도 나쁘지 않은 선택인데요. 네, 만약에 월 육십만 원의 장기 렌트를 하면은 월 육만 원씩 부가세 환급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사업자분들은 이 카니발 장기 렌트도 추천을 해드려요. 하지만 개인분들은 할부보다 비싸기 때문에 할인이 많이 들어가지 않는 카니발은 비추이고요. 개인분들은 이렇게 쏘렌토 재고들이 정말로 많이 있습니다. 네, 할부보다 여러분들이 장기 렌트로 구입했을 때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방법들이고요. 그리고 인기가 많은 육 인승 또는 오 인승 차종들 현재 재고들 정말 많이 있습니다. 제 영상이 너무 빠르시면은 잠깐 일시 정지를 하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이런 식으로 가장 인기가 많은 시그니처 또는 노블레스 등급들, 네, 재고들이 어떤 렌트사들이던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렌트사들도 이렇게 경쟁을 정말로 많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재고들이 이렇게 많아서 빠르게 순환이 돼야 되기 때문에 더 할인율을 높여서 가져가는 추세이고요. 그리고 카니발 같은 경우는 최대 한 백삼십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지만 스포티지만 봐도 네, 사천이백칠십삼만 원짜리가 삼천팔백만 원대로 거의 사백만 원까지도 할인을 받으실 수 있는 차종들이 이렇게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산타페나 팰리세이드, 특히 이번에 풀 체인지 팰리세이드가 되면서 납기일이 나오지 않았지만 한 육 개월 정도가 소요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풀 체인지 전 재고들 천구백칠십이 대 정도가 나왔었는데 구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는 팰리세이드 현재 완판이 되었습니다. 불과 한 이 주 만에 완판이 되었는데요. 네, 제 영상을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이렇게 많은 할인 차종 여러분께 영상으로 공개를 도와드리니까요. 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뿐만이 아니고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족분들까지도 조금이라도 더 저렴한 금액으로 차량을 구입할 수 있도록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특가 차량들 바로바로 업로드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싼타페 하이브리드 현재 굉장히 저렴하죠. 인기가 쏘렌토 하이브리드보다 약간 더 적기 때문에 현재 재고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그리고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들 현재 재고들이 정말로 무수히 많습니다. 투싼도 마찬가지고요. 현재는 에스유브이 조건들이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반떼 하이브리드 네, 십이 개월 걸리던 차종들도 현재 칠 개월로 줄었어요. 인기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리고 장기 렌트 견적을 내봐도 네, 반납형으로 이렇게 내봐도 오십일만 사천오백 원 정도가 나오지만 네, 삼천이백만 원 기준으로 네, 하지만 스포티지는 삼천칠백만 원짜리 기준으로 사십육만 원대로 여러분들이 출고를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은 조건으로 출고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네, 코나보다도 오히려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더 좋은 조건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케이팔 하이브리드 차종들 사 주에서 오 주 정도가 소요가 되지만 네, 즉시 출고를 받으실 수 있는 할인 재고들도 정말 많습니다. 네, 최소 면세가를 포함해서 사백만 원 이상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네, 이런 차종들은 정말 무수히 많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할부보다 훨씬 더 저렴한 차종이고요. 제네시스는 거의 단산이라서 현재 장기 렌트 쪽도 할인 차종이 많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네시스는 조금 더 기다렸다가 구입하는 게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네, 신차 구입 문의 언제든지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할인 차종들 여러분께 최선을 다해서 저희가 전국 모든 재고들을 찾아서 네, 견적을 도와드리고요. 네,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